스스로가 꿈을 키울 수 있는 학교가 있대. 어디야? three, two, one, go! 마송고등학교 꿈을 펼칠 기회가 있는 희망의 날개를 달고 달려 Let's go! 마송고등학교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원하는 꿈을 향해 Let's go! 선택과 집중 꿈을 이룰 적극적인 기회를 갖춘 오직 학생들을 위한 학교가 있대. 배움이 즐겁고 행복한 학교, 학생들 의견을 존중하는 학교, 스스로의 역량을 키우고 스스로의 생각을 키우는 학교. 어디야? three, two, one, go! 마송고등학교 꿈을 펼칠 기회가 있는 어디야? 마송고등학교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마송 마송고등학교.
자, 꿈을 펼칠 준비 되셨나요? 행복한 학교, 즐거운 학교. 여기는 여러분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마송고등학교입니다. 웃음이 있는 학교, 즐거운 학교, 마송고등학교. 내 삶의 주인은 나. 마송고등학교는 학생 스스로 미래를 실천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학교는 다양한 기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의 꿈과 진로를 찾을 수 있는 기회. 저는 저희 학교에서 저의 꿈을 찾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 학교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마송고등학교에서 여러분들의 꿈과 진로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스스로 선택하는 수업 과정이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것을 찾고 또 선생님들의 친절함과 사랑, 아마 직접 느껴보시면 역시 마송고에 오길 잘했구나 하실 겁니다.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체계적인 교육과정. 학생의 주도성과 창의성을 키우는 미래형 교육과정. 학생 선택 중심의 특색 있는 자율교육과정 운영. 마송고는 고교학점제 선도학교 우수 표창교로 학생 스스로 학습을 설계 구성하도록 지원하며 특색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깊이 있는 배움 중심 수업. 개인의 학습 능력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을 통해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 창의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업을 통한 개별화된 교육, 탐구활동 및 프로젝트 수업, 체험, 실기, 실습, 실험의 활동 중심 수업, 전공심화 교육활동을 운영합니다.
미래지향적 창의 융합교육. 탐구 중심의 학문적 통합을 지향하는 교육으로 상상력과 과정적 지식, 논리와 감성을 아우르는 통섭적 인재 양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민 역량, 창의 역량을 키워주는 교육, 문제중심 학습, 창의적 문제 해결 학습, 탐구 학습을 활용한 다양한 형태의 교육, 자기 생각을 만들고 깊이 있는 사고력과 의사소통 능력 신장을 키우는 독서 토론 활동을 지도합니다. 시대적 가치를 담은 인성교육. 학생 삶과 연계된 프로그램을 통해 인성교육의 행동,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며 인성, 시민성을 갖춘 미래 인재를 양성합니다. 바른 인성을 내면화할 수 있는 학교 문화 프로그램, 따뜻하고 포용적인 사회를 위해 실천적 민주시민 교육활동이 운영됩니다. 자기주도 역량. 학생의 삶과 성장을 지원하여 학생 스스로 꿈과 진로를 찾고 학습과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력 향상 통합 지원, 맞춤형 방과 후 학습 운영, 자기주도 학습실을 지원합니다. 학생 주도의 자치 자율활동. 자율과 협력의 학생 자치활동으로 자율적 역량을 키우며 창의적인 학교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학생 자치회 주간활동, 학생이 주체가 되는 동아리 활동, 학생 주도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미래학교 운영. 미래사회 변화를 반영한 교육과정, 미래교육의 관점에서 새로운 교육 내용과 수업 혁신으로 학생 맞춤형 교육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학습 방법과 콘텐츠를 활용하여 미래 역량을 키워주는 교육활동. 지역의 교육자원과 연계, 협력하며 사회적 역량을 키우는 교육과정이 운영됩니다. 진로 역량 강화 프로그램. 마송고는 개별 맞춤형 진로교육 강화 프로그램과 다양한 진로 진학 프로그램 운영, 개별 맞춤형 진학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꿈을 펼칠 준비 되셨나요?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선택해야 하는 시간. 여기 여러분의 꿈을 실현시켜드릴 준비된 학교가 있습니다. 학교 생활이 행복한 학교, 웃음과 미소가 있는 즐거운 학교. 여기는 미래 인재 양성의 요람 마송고등학교입니다.